아, 네, 오늘은 제가요, 음, 영상을 찍다가 좀 실수를 해가지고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두 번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먼저 영상 올리고요. 이어서 십사 번부터 나머지 아이들, 어, 같이 해서 또 이어서 올리겠습니다. 두 개의 영상이니까요. 두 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부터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이고요. 십사 번은 초창기 머큐리입니다. 어, 전체 사이즈, 아니, 엄마 사이즈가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아가가 옆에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뿌리가 좀 내린 것 같아요. 잎장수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요. 뿌리가 더 활착이 돼서 물을 먹으면 사이즈가 아주 어, 크게 자랄 그런 머큐리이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가격은 십사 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호주 프랭크입니다. 뭉크랑은 다른 아이고요. 호주 원종 프랭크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엄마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오 번 프랭크, 이 아이는 제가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이고요. 아이스 핑크입니다. 전체적으로 잎장이 정말 동글동글하고 색감 또한 아주 예쁘게 물이 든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육 번이고요. 아이스 핑크, 제가 이 아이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십칠 번은 미국 노마입니다. 십이 두 되는 것 같아요. 십이 두의 미국 노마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가격은 제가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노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팔 번의 멜즈 철화예요. 이쪽 보시면 앞에 쌩얼이 앞쪽으로 자리가 잡혀 있고요. 뒤쪽으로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멜즈는요, 아주 두툼한 잎장에 맑은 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멜즈 철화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어, 은은한 핑크빛과 백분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로 전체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십구 번이고요. 멀로 쌩얼입니다. 쌍두 대품이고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화이트 엔젤이에요. 사이즈 두수는 육 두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 사이즈가 비슷하면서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잘 잡고 색감도 정말 예쁩니다. 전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제가 이 아이는요, 어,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십 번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원종 콜로라타 자연군생입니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요. 호주에서 수입이 들어와서 국내에서 뿌리가 내린 그런 아이. 전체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구들도 많이 달린 예쁜 수형의 예쁜 색감을 가진 호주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가 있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아이들은요, 번호로 주문을 주셔도 되고요. 어, 이어서 번호가 없는 아이들은 이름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제입니다. 로제 대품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칠 센티미터 아주 상당히 사이즈 좋고요. 색감 정말 예쁘게 손톱도 아주 까맣게 예쁘게 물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멋진 아이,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제 이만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묵은둥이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잎장도 아주 단단하고 짱짱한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미국 레드타이거 마리아 자연군생입니다. 색감이 아주 환상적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 전체 요 아이가 엄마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자구입니다. 자구도 상당히 많이 달려있고 요런 겉에 큰 아이들은 따로 떼서 하나씩 키우셔도 되고요. 또 군생으로 그냥 키우셔도 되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이십이 센티미터로 대품 사이즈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자, 요 아이 가격은요, 제가 팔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이트 엔젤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요, 작은 얼굴 포함해서 구두 정도 되고요. 요 아이 역시 아주 예쁜 얼굴에 은은한 색감으로 잘 굳혀졌어요. 전체 저-, 사이즈는 옆으로 뻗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요, 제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엔젤 이만 원입니다. 레드 콜디입니다. 사두 묵은둥이 사두, 사두 레드 콜디고요. 자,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이에요. 어, 전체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잘, 어, 들었고요. 요런 아이들은요, 어, 군생보다는 하나씩 커팅해서 외두로 키워도 아주 멋지게, 어, 크는 그런 품종이고요. 지금 사두 군생으로도 지금 충분히 많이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 레드콜디입니다. 미국 인디안 바손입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속에서부터 아주 예쁜 색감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짱짱한 아이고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엽의 두툼한 잎장을 가지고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멀로 쌩얼 십삼 센티미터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어, 예쁘고요. 전체적인 얼굴이 정말 예쁜, 색감도 예쁜 멀로입니다. 가격 만 원입니다. 자, 이름처럼 맑은 말간입니다. 자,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뒤쪽으로는 그늘이 가려져서 물이 덜 들었지만 이 앞쪽으로는 정말 맑은 색감으로 두수가 많은 말간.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대형종 말간입니다. 보시면 밑에 자구가 많이 달려 있고요. 이 엄마 얼굴도 아주 사이즈 좋고 튼실합니다. 밑에 자구가 이쪽으로 보시면 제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엄마를 중심으로요. 밑에 아래쪽으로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엄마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이들이 엄마한테 딱 달라붙어서 나왔기 때문에 전체 사이즈도 엄마 사이즈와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두수가 상당히 많고요. 자, 요 아이는요, 제가 한번 색감을 보여드리려고, 요 아이가 대형종 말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상당히 얼굴이 십오 센티미터까지 크지만 굳혀지면서 얼굴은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요. 요 아이가 아까 처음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대형종 말간하고 같은 품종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면서 색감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제가 말간 요 대품 대형종, 어, 사이즈 좋고 자구 많이 달려있는 이 말간, 어, 가격 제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대형종 말간 요 아이 굳혀진 아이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너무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굳혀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그게 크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얘가 이렇게 몸에 딱 달라붙어서 짱짱하게 자구들을 달았기 때문에 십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나오진 않지만, 어, 사이즈 직접 받아보시면 좋고, 일단 상당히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색감도 아주 예쁜 그런 대형종 말간입니다. 어, 요 아이 가격은요, 제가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골드젤리 자연군생입니다. 사두군생이고요. 골드젤리는요, 굳혀지면 이름처럼 아주 예쁜 골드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십육 센티미터에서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롤리폴리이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감 아주 예쁘게 잘 굳혀진 아이 가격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굳혀질수록 맑은 살구빛의 아주 예쁜 품종입니다. 신데렐라죠. 전체 사이즈는요, 이십삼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좋고요. 자, 신데렐라 보시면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까지, 어, 끝났고요. 어, 첫 번째 일 번부터 십삼 번 영상과 이어서 십사 번 그리고 번호 없는 아이들까지 해서 끝까지 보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 내일 배송해드리고요. 오만 원 미만 택, 어, 구매 시에는 택배비 사천 원이 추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